예쁘다? 수모 쓰시기 전에 머리 묶으셨잖아요. 물을 최대한 묻혀서 승무원 한다고 생각하고 완전 올백으로 쫙 해주셔야 돼요. 제가 처음 만난 데이트 상대랑 가시면 안 되겠죠? 말고 그러면 완전 고정이 됐죠? 그래서 내가 올백 머리에 자신 있다. 썸남하고 야외 수영장 하셔주기 바랍니다. 여기까지 한번 해볼까요? 너무 잘하고 계시죠, 지금? 너무 좋아요. Good! 너무 잘하시죠?
저 썸남이랑
<laughs> 처음 쓰시는 분들은 앞에를 이렇게 한번 잡아주세요. 이렇게 잡아주시면 이렇게 하고 제 이마에 한번 대볼게요. 이렇게 이마에 대고 쫙 넘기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제가 썸남이라고 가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.
그거 같은데요.
네. 그리고 혼자 쓸 때는 유분기가 없는 상태로 이마에 대고 쓰면 돼요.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귀를 이렇게 덮거나 귀를 빼거나 본인한테 만족스러운 걸로 하시면 돼요. 원하시는 이마 위치에 대면 가겠습니다. 딱! 쫙! 그렇죠. 그렇죠. 그럼 확대 한번 해주세요. 엣지. <laughs> 그러면 아까보다 여기 막 오던 그런 게 없어졌죠? 올백이 안 될수록 여기가 뭔가 계속 이렇게 나와요. 수영모자 사이로 나중에 이렇게 막. 이렇게 완전 올백. 그래서 저도 옆에서 한번 써볼게요. 또, 쫙! 골무 쓰면, <laughs> 수경 쓰면 좀 나아요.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나 이마에 대고, 이마에 대고, 그렇죠. 그렇죠. 맞아요, 맞아요.
저도 안 나요?
예쁘다? 옆에서 한번 보여주세요. 옆에.